네, 이번 시간에는 계속해서 예, 지난 강의에 이어서 GitHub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resource ultrasonic jsn sr04t 센서, 예, 센서에 대해서 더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라인 스물, 이십구, 라인 이십구, JSN sr04t trigger 이 라인을 이 소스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밑줄 i, 밑줄 i가 어떤 것인지 아시겠죠? 예, 여기에는 이렇게 구문이 없, 예, 구문이 없습니다. 그냥 full 텍스트만 있고 이렇게 첫 번째 인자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 퍼센트 D, 퍼센트 관련 구문이 더해져 있었다면 두 번째 argument로 들어왔을 텐데 여기는 퍼센트 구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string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를 남기고 그래서 아, 울트라 센서가 trigger pin을 이렇게 닫고 있구나. 예, trigger pin을 닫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dlog로 예, 사용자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리고 라인 삼십삼을 보시면 두 번째가 if문인데 타이젠의 기본적인 RCC repository가 있는데 타리, 타이젠에서 쓰고 있는 일방적인 방식으로 일반적인 방식으로 여기에 trigger pin number를 주면은 이 pin number에 해당하는 그 정보를 담고 있는 구조체의 주소 포인터를 리턴합니다. 여기 보시면 resource get info는 함수죠. 이 함수의 리턴 값은 구조체의 포인터이고 어떤 핸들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조체가 담고 있는 정보 중에 opened라는 변수에 접근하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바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하는 역할만 예, 간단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pin number에 구조체의 opened의 변수의 값을 읽는다 라는 것의 의미는 현재 이 핀이 열렸다, 그리고 아직 닫히진 않았고 열린 상태다 라는 것을 이 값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만약에 열린 상태면 최종적으로 여기 값 전체, 예, 여기 값 전체 여기서 opened까지 본 opened 변수가 일이 되는 것이고 아직 열리지 않았다, 닫혀 있다 인 경우는 opened가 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열린 경우에만 예, 이 부분 열린 경우에만 그 하단 부분을 예, 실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열리지 않은 resource를 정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번 조건문으로 확실히 열렸는지 여기서 확인하는 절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함수를 쓰기 전에 그 함수의 선행 조건을 확인하는 것인데 당연히 어디에선가 열렸겠죠. 그런데 코드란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명이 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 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짠 코드랑 그냥 막 섞여서 이게 짜게 될 텐데, 그래서 내가 짠 부분에서 close 하기로 했으면 이 앞부분에서 누군가 당연히 오픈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느 시점에 코드가 수정되면서 오픈이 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빠진 경우에 그냥 close를 해버리면 우리가 사용하지도 않은 것을 그냥 close 해버리면 무슨 문제가 이제 어떻게 발생, 발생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정확히 우리가 사용한 것만 여기 라인 삼십사에서 정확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아, 열렸구나, 열려 있구나 확인한 후에 peripheral 지피아이오 close를 예, 쓰게 됩니다. 그럼 peripheral 지피아이오 close를 설명드렸고 여기에서 들어가는 인자가 핸들인데 그 핸들은 어디에서 어디에 저장되어 있냐라고 하면 여기 resource get info 라는 함수의 trigger pin, 여기 structure에서 갖고 있는 변수 중에 하나가 센서 핸들이고 센서 핸들이 peripheral 지피아이오 예, peripheral 지피아이오를 오픈할 때 우리가 오픈할 때 할당받은 정보에 대해서 기판 그 정보가 저장된 곳이 이 센서 핸들입니다. 이 센서 핸들을 다시 close하면 이때 비로소 peripheral 핀을 위해서 할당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다 해제가 됩니다. 이 함수 라인을 예, 여기 삼, 여기 삼십사 라인 삼십사를 설명드리려고 이 앞에 두 줄을 설명드린 거고 이, 그리고 이제 핀을 닫았으니까 opened는 다시 영으로 설정해야 되겠죠. 예, opened는 다시 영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핀을 열게 되면 이미 열린 상태에서 되풀이해서 열 필요가 없고 확실히 닫은 경우에만 이제 열어야 되니 차후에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 그리고 또 만약에 같은 핀을 열 것을 또 대비해서 여기에 삼십오 라인 여기에 영으로 기입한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라인 삼십구부터 오십칠 이렇게 쫙 보시면 이 두 번째 함수는 위에서 반복되는 게 있기 때문에 예, 빠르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함수 라인 보시면 먼저 보시다시피 변수를 먼저 선언을 했고 i integer ret는 peripheral error none으로 선언했고, 그리고 이 변수 ret가 어떤 리턴 값이라 추정할 수 있고 이 리턴 값은 사전 초기 값으로 에러가 예, 에러가 없는 상황이고 peripheral에서 에러가 없는 상황이고 이 리턴 변수를 초기화해 주었습니다. 굳이 이렇게 해줘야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C 언어에서는 해줘야 합니다. 변수를 이거 없이도 어, peripheral error none 예, 이거를 제거하는 거죠. 제거하는 거죠. 이거 없이도 int return 세미콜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런데 이제 초기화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 리턴 값에 어떤 쓰레기 값이 예, 들어갈지 알 수가 없으니 우리는 명시적으로 초기화 해주어야 합니다. 예, 초기화 해, 초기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턴 값을 쓴다고 정의해 주었고, 예, 선언, 그리고 이렇게 초기화해 주는 게 정의죠. 그렇게 정의해 주었고, 라인 사십삼 보시면, 사십삼 보시면 이제 로그 값을 찍네요. 예, 그리고 보시면 로그를 닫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위와 똑같이 echo pin number가 나오는데 트리거 용도로 사용한 지피아이오 핀 넘버가 있을 테고 또 에코 용도로 사용한 지피아이오 핀 번호가 있을 텐데 또 다른 번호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 삼십구 echo pin number도 아까 인풋으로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echo 폼, echo pin 번호가 열린, 열렸냐를 먼저 똑같이 체크합니다. 그래서 라인이 여기 삼십삼이랑 동일하게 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echo pin이 여기 있는 echo pin이 열렸다고 하면 이제 그 다음 라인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닫혀 있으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열렸다 하는 경우에만 이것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열류, 열린 경우에도 그럼 이제 무엇을 하냐?
여기 보시면 에코 핀에서는 예, trigger 핀 위에서 살펴보면 trigger 핀에서 하지 않는 일을 하나 더 합니다. 인터럽, 인터럽트 callback을 echo 핀에 걸어주었는데 에코 핀에 신호가 영에서 일로 올라갈 때, 인터럽트를 받고 일에서 영으로 내려갈 때 또 인터럽트를 받았습니다. 이거 기억나시죠? 바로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요 인터럽트 callback을 걸었는데 걸었던 것을 역시 unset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라인 사십육 이쪽 이 부분 보시면 예, unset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인자로 들어가는 것도 에코 핀에 해당하는 센서 핸들입니다. 이 핸들에 대한 설명도 위에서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핸들만 넣어주면 그 핀에 걸린 인터럽트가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return 어, 라인 사십육에 있는 이 return 값을 예, 여기에서 return 값을 쓰네요. 그래서 unset을 했는데 unset의 결과가 만약에 비정상이다. 예, 만약에 비정상이다 라면 예, 라인 사십팔 이 에러 로그 값만 로그만 예, 출력하게 됩니다. 이게 비정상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이 밑에 이렇게 오십일, 오십이 이쪽 부분은 계속 실행합니다. 왜냐? 에러면 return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에러가 되더라도 일단 GPIO 자체 핀을 다시 닫으려고 시도하고 이 밑의, 이 밑의 루틴을 예, 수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라인 사십팔 보시면 여기서 에러 로그만 찍어서 사용자에게 에러 상황만 알려주고 그리고 함수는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인터럽트를 처리했으면 그 다음에 실질, 실질적으로 실제로 라인 오십일 예, GPIO 핀을 닫아주게 됩니다. 이제 인자 부분에서 센서 핸들을 인풋으로 넣어주면 거기에 해당하는 GPIO resource를 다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라인 오십이 다 위에와 동일하게 예, opened 영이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라인 이쪽 보시면 사십이에서 사십오 여기까지는 에코 핀이 열린 경우 여기까지 정리해주고 핀이 열리지, 열리던 열리지 않던 여기 보시면 resource read info라는 어떤 메모리를 할당받은 내역이 있는데 예, 여기서 예, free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뭐냐? 예, 이것은 일단 resource read info를 예, 검색해 보겠습니다. 예, 그럼 검색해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와 보시면, 올라가 보시면 여기에 초음파 거리 센서를 위한 소스 파일에 상단 라인, 예, 라인 이십칠 보시면 어떤 전역 변수가 선언되어 있는데 이 전역 변수 하나는 resource read info라는 어떤 그 구조체, 이것은 어, structure니까 밑줄 s를 넣은 거고 구조체, 구조체를 위한 포인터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몰라도 어떤 구조체고 그 구조체를 이제 malloc, malloc이나 calloc이나 이런 것으로 메모리 할당을 받아서 할당 받을 때 나온 포인터, 포인터를 여기다 넣어주겠다. 이것을 보면 그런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만 보셔도 이제 그런 것을 유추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 그 resource read라는 structure, 이것은 어떤 그 우리가 새로 정의한 어떤 구조체이고 이 구조체를 가리키는 어떤 포인터, 포인터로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구조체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resource read info라는 변수다. 그리고 그 변수는 null로 초기화되어 있다. 이것을 보시고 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걸 왜 쓸까? malloc이나 calloc이나 메모리를 할당할, 할당할 수 있는 함수를 써서 여기다 할당받은 후에 그 할당받은 중에 받은 그 포인터를 넣으려고 하는구나. 아, 그럼 얘를 언제 쓴, 썼냐? 살짝 또 볼까요? 아, 그 전에 여기 라인 이십칠 보시면 static이 나오는데 여기서 static이 뭐냐? 잠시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static은 여기 파일 내에서만, 요 파일 내에서만 예, 쓰겠다는 명시적인 선언입니다.
여기 주소줄 보시면 이 파일 외에 다른 파일에서는 resource read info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예, 이것은 또 C 언어의 문법이니까 이것도 혹시 필요하시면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라인 이십칠 파일 내에서만 쓰는 변수를 정의했고, 그럼 이게 실제 언제 처음 썼냐? close를 닫아주는 걸 봐서는 어디서 썼는데, 예, 어디서 썼는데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쭉 내려가 보시, 보겠습니다. 쭉 내려가 보시면, 아, 여기 있네요. 예. 이 라인 백이십오 보시면 여기서 예, calloc을 할당해 주고 있습니다. 예, 좀만 위로 올라가 보시면 예, resource read ultrasonic 여기 함수 나와 있고요. 이 함수 내에서 예, 이 함수에서 어쨌든 거기에 예, calloc을 여기 보시고 예, calloc을 할당했습니다. 이게 뭔가 사용하기 위해서 뭔가 필요한 정보니까 calloc으로 메모리에서 할당에 메모리 할당해서 여기 변수에 넣어준 거고, 그래서 우리는 앞서 뭔가 할당한 변수가 있으면 close에서 메모리 할당 받은 것이 있다면 예, 반드시 여기 보시면 예, 라인 오십오 보시면 예, free 해주어야 합니다. Free 해준 다음에 다시 null 포인 null 포인터로 이 변수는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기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resource close ultrasonic JS, jsn sr zero four t trigger 네, resource close에 대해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